아, 안녕 친구들. 리자몽 특일을 뽑아야 하는데 오늘은 나올까? 바로 가보자고. 과연 오늘은 정말로 우리 리자몽 특일이 나와줄지, 아니면 또 꽝일지. 뺑돌이, 마그마, 찌르고 하나 둘 셋. 엘풍 브이스타 카드. 뚜루둔 뚜둔 뚜둔. 리자몽이 나와야 되는데. 엘풍 안돼 안돼. 쉐이미도 안돼. 리자몽 나와야 돼, 리자몽. 다음 카드 해골몽, 지르고 팽돌이 하나 둘 셋. 리자몽 나와야 된다고 방금 말했잖아. 쉐이미 브이스타 카드. 환장하겠네. 와, 진짜 미치겠다. 너무 안 나오는데 특일. 기어르, 버서커, 코코파스 하나 둘 셋. 다음 카드. 진짜 스타버스는 나랑 그 인연이 없나봐, 특일에 대한. 비버니, 럭시오, 랍스타 하나 둘 셋. 유재석. 아, 진짜 젠장. 스타버스. 이건 배신이야, 배신. 배신. 찌르버드, 버프니, 펜트자 하나 둘. 어우 노, 한카리아스 홀로그램이라니. 따라라라란 스타버스. 웃자, 가보자고. 포기하지마. 포기는 안돼. 포기는 안돼. 끝까지 해보자. 골비람, 아라리, 화강돌 하나 둘 셋. 기기어르. 다음은 스타버스. 제발 제발. 못보기. 타격기. 어, 뭐야, 너무 빨리 돌렸어. 해당의 백업 서포트 카드 하이퍼레어. 처음 보는 건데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하이퍼레어면 좋지. 뜨드든 뜨든. 하이퍼레어 카드. 따단.